안녕하십니까, 철물닷컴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리지드라는 회사에서 나온 청소기인데요. 이 제품의 특징이 몇 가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가지고 나와 봤는데, 이 제품은 WD1685라는 제품으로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가벼움입니다. 가벼움. 이게 8.8kg입니다. 이게 60리터 1400W급 청소기 중에 60리터 정도 되는데 무게가 8.8kg입니다. 무게가 8.8kg면 이 정도 급의 청소기 중에는 가장 가볍다고 보시거든요. 이렇게 들면 이 정도 느낌입니다. 가벼운. 그리고 얘네들의 그 특징은 이렇게 수납이 필요한 거를 이렇게 걸 수 있는 수납대가 이렇게 원터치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필요할 때 쓸 수 있다는 거. 이런 제품이 이런 특징이 아주 좋네요. 이렇게 몇 가지의 수납된 제품이 있고, 이 파이프 이 규격이 60mm입니다. 60mm. 보통 그 청소기는 이게 좀 파이프가 얇아요. 뭐 디월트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두껍게 이게 나와 있고, 이 청소기의 흡입력을 한번 보면 아주 세요. 이 정도 흡입력이 상당히 세고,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건습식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건습식. 이제 싱크대가 막혔다거나 이제 그다음에 변기가 막혔을 때 이 습식을 전문으로 할 수 있는 청소기는 많지 않아요. 근데 이 제품은 그 건더기까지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하나가 더 있는데, 얘는 이렇게 이걸 원터치로 넣으면 이게 분리가 됩니다. 위에가. 그리고 여기 필터를 제거한 후에 이런 송풍기 이걸 눌러서 필터를 제거한 후에 이거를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끼워서 송풍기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게 잠깐만요. 이게 눌러서 반대로 꼈네요. 이런 식으로 키면 오, 먼지가 <laughs> 어마어마하게 이제 불어낼 수 있는 송풍기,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제품이죠. 청소기도 하면서 송풍기를 같이 할 수 있는, 그리고 그 무게도 뭐 엄청 가벼운 8.8kg의 무게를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원터치로 탈착이 되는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기본 필터가 되어 있는데, 필터도 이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. 얘네 제품들은 이제 기본 필터가 있고, 그 다음 이제 콘크리트 분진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필터로 하시면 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그 리지드 미세 방진 필터, 콘크리트를 갈아내고 그 분진을 흡수하려면 이런 미세 방진 필터 이걸로 교체를 해 주셔야 돼요. 기본 필터 말고 이런 필터로 교체를 해서 사용할 수 있게 이제 필터가 세분화되어 있고, 여기서 더 이제 필터를 더 어떤 종류가 있냐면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필터가 HEPA 필터까지 있어요. 저희 일반 분진 필터는 지금 99% 효율을 마이크론 필터라고 하는데 99%가 있고, 그 다음에 HEPA 필터는 99.7%가 있는데, 또 중요한 거는 습식 전용 필터가 있습니다. 습식 고용량의 액체를 빨아들일 때 쓸 수 있는 습식 전용 필터를 사용하면 이제 그 물을 당길 수 있는 아주 그 엄청난 성능이 나오는데, 이제 여기에 배출구가 있어요. 이 습식을 하면 여기에 물을 빼낼 수 있는 배출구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습식 청소기에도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제품으로, 이 리지드라는 회사는 미국 메이커인데 아주 그 내구성이 좋고 청소기 자체로 이 정도 급의 금액으로 봐서는 40만원 중후반대예요. 금액이 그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닌데 가벼우면서 송풍기 기능도 있고 습식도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기능을 다 할 수 있는 제품은 이 제품뿐이라고 봅니다. 60리터급의 이제 제품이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. 얘네 내가 봤을 때는 이 연동이 안 돼요. 연동 스위치, 연동 기능이 있으면 아주 좋을 건데 그게 좀 아쉽다는 거. 그거 빼고는 아주 완벽한 가격 대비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철물닷컴이었습니다.